6시도 안 됐는데. <laughs>
너무 힘들어. 엄마.
아이고. 불을 켜야지. 왜 불 안 켜고 있어? 아빠가 뒤에 누워있어서 그랬구나.
응.
엄마 이거 머리 어떡하지? <laughs> 5시 40분에 책상에 앉는 소리를 엄마 들었거든? 그럼 몇 시에 일어난 거야?
응. 5시 30분. 왜 눈 좀 떠.
지금 5시 50분이고요. 모닝 루틴은 몇 년 전부터 제가 먼저 시작했는데 자연스럽게 같이 책상에 앉게 되면서 이제는 아이가 먼저 일어나요. 어떻게 보면 알아?
이거 두 개를 빼면 되지.
보시다시피 이제 아이가 제일 먼저 일찍 일어나요. 이렇게 문제집도 풀고 저는 책도 읽고 아빠도 지금 독서를 하고 있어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씻고 이런 거 없이 바로 책상에 앉고요. 구독하는 신문이 있는데 그것도 읽어볼 거예요.
맞나?
한번 해봐. <laughs> 맞는 것 같은데? 틀리면 다시 보면 되지.
아니야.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인데 11이 나올 리가 없어.
그러네?
잘못 계산했다.
<laughs> 그러네.
잘못 계산했어.
처음을 잘못 계산했나 보네, 그러면. 44일 됐대.
43.
뭐 틀렸는지 스스로 찾을 수도 있네? 여기서 뺄셈을 잘못했네.
잘못했다, 엄마. 여기서 12자리 빌려내는데 3 빼기 3은 0이니까 앞자리 9가 3,
그러면은 연산 같은 것 실수가 많고 또 문제 읽어도 이해가 안 된다고 그래서 매일매일 풀고 있는데 하루에 5문제씩 정도 풀었는데 이제 조금 습관했더니 많이 좋아져서 아, 나왔어?
3, 9, 27 더하기 3은 30. 엄마, 나 알겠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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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306.
그래서 지금 5문제에서 한 7, 8문제 정도로 늘렸거든요.
큐카드 5, 7, 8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몇십 곱하기 몇의 곱셈식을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
곧잘 스스로 하는데 방금 이제 스스로 틀린 거 문제 찾아서 다시 풀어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소리내서 읽으면서 풀고 있잖아요.
아, 이거 곱하기 5는 11, 5, 30,
처음에는 눈으로만 봤는데 제가 소리내서 읽어보라고 계속 권했어요.
40,
그랬더니 이제 습관돼서 조금 모르겠다 하는 문제는 소리내서 읽어요.
435 나왔다.
6시 알람.
잘한다.
어제 아빠 산 책 좀 보여줄까?
그럼 나도 산책 보여줄게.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서점에 가고 있는데요. 어제 아빠는 이 책, 아이는 은하수 미디어에서 나온 세계 명작책에 요즘 관심이 많거든요.
응, 오만과 편견. 그럼 나 다음에는 돈키호테 사야겠다.
인터넷으로 주문해줄게. 서점에 갔을 때는 아이에게 즐거운 기억을 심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냥 책만 사지 마시고 아이가 좋아하는 거 책 산 후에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든지 오락실에서 게임 한 판을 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즐거운 기억을 하나씩 심어주면 다음번에도 아이가 서점에 가자고 얘기하거든요.
엄마, 무슨 웹게임이지. 풀이 과정 쓰고 답을 구하세요. 아니, 이걸, 32와
그래서 어제는 책을 사고 나서 아이가 닭꼬치 먹고 싶다고 해서 닭꼬치 하나 사주고 왔어요.
39. 네, 모르겠어.
모르겠어? 6시 20분이고 이제 국어 한번 풀어보려고요. 예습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안 돼서 복습으로 따라가고 있어요. 쉬운 문제집이에요. 어려운 거를 해서 못 풀면 자신감만 떨어지니까 아이 수준에 맞는 것으로 골라서 이렇게 맞췄을 때의 자신감, 그것을 좀 계속 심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문제집을 푸는 이유는 공부를 잘 해라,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한다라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게 어떤 것인지 아직은 결정 짓기는 이른 단계니까 그것을 찾을 때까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찾게 됐을 때 유능감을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능력, 그 힘을 길러주고 싶어서 이런 습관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나중에 뭘 하든 좋아하는 게 생기면 이렇게 꾸준히 했던 그 힘과 그릿이라고 하죠. 그릿. 끈기를 가지고 스스로 할 수 있게 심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능력을 키우는 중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저는 자기계발서예요. 김미경 책이고요. 사실 저번 주에 저는 이 책을 구입했거든요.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책이에요. 스스로 끝까지 할 수 있게 하는 마음 근력을 키우는 그 훈련법에 대한 책인데요.
그리?
그립. 이 중에 한번 골라서 다음번에도 한번 영상 만들어 볼게요.
이거 빌린 거야?
아니, 이건 엄마가 산 거야. 그랬으니까 이렇게 썼지. 빌린 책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엄마 이거 뭐야?
소리내서 읽어볼까?
일어나는 일.
인도네시아는 이 시각 몇 시일까요?
4시. 이건 4시. 매일매일 사과하는 동물은?
뭐야?
오, 쏘리. 오소리야.
아, <laughs> 오소리.
오, 쏘리.
이 세상에서 제일 말 안 듣는 것은? 제일 말을 안 듣고 무거운 것은?
이상. 나.
<laughs> 오, 맞았어. <laughs> 방금 아이에게 퀴즈 낸 것처럼 세상에서 가장 무겁고 가장 말을 안 듣는 게 뭔 줄 아세요? 바로 나래요. 지금 읽은 부분에 갔다 와.
엄마, 나 갈게요.
갔다 와.
야, 신발 들어 가자!
갔다 와. 지금 읽은 부분인데요. 김미경이 이렇게 얘기해요. 제목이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것. 이분이 강연을 많이 하시잖아요. 강연 중에 유료 강연도 있고 무료 강연도 있는데 유료 강연이 6만 원이었나 봐요. 6만 원을 내고 내가 김미경의 티켓을 샀어요. 그러면 무슨 일이 있어도 가겠죠. 왜냐면 내가 내 돈을 주고 샀으니까. 그런데 무료일 때는 어떨까요? 만약에 날씨가 안 좋거나 내가 바쁜 일이 있으면 안 가겠죠. 무료니까 쉽게 안 가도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죠. 궂은 날씨도 아랑곳하지 않고 산더미 쌓인 일도 버려두고 제쳐두고 그 강연을 간다는 것은, 무거운 나를, 내 몸을 이끌고 간다는 것은 우주를 들어 올리는 일과 마찬가지다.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내 몸을 움직일 때 생겨난다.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내 몸이 움직이면서 새로운 방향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 중인 분들에게 김미경이 이렇게 말하고 싶대요. 세상에서 제일 무겁고 제일 말을 안 듣는 게 나다. 나를 들어 올리면 우주를 들어 올리는 거다. <laughs>
우주를 왜 들어올려?
너는 오늘 아침에 우주를 들어 올린 거야. 엄마도 우주를 들어 올린 거고.
아니, 우주 들어 올린 적 없어.
일어나기 싫었지만 내 몸을 움직여서 일어났잖아. 응? 그치?
응.
오늘 우주를 들어 올린 거지. 안 그래?
이거
2025년 6월 9일 월요일. 헉, 그럼 미리 자르는 것도 이것도 동물 학대 아닐까? 어떻게 생각해? 다른 방법이 있을까?
있어.
뭐가 있어?
나라의 법을 바꾼 거야.
아, 어떻게?
지금은 다 벌금 4프랑씩 내야 합니다.
너무 적은데? <laughs> 몰래 하면 어떡해?
몰래 하면은 CCTV 설치,
근데 그 넓은 그 초원에 다 CCTV를 설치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다른 방법이 있을까?
드론.
아, 드론으로? 오, 오, 그 생각을 못했지? 그 생각 괜찮다, 그치? 이 코뿔소는 어떤 생각을 할까? 사람들이 자기 뿔을 자를 때.
진짜 열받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모닝 루틴 끝. 모닝 루틴 끝. 책상 정리하고 7시 25분. 이제 밥 해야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